아버님이 업을 그만두시면서 평생 손때가 묻은 방앗간과 솜틀 공장이 사라지는 것이 안타까워서 그 공간을 리모델링하기로 결심하고 아버님의 솜틀 기계는 커피숍 중앙에 위치시키고 바로 옆 공간에 방앗간을 만들었습니다. 저희 향촌당은 찾아주시는 고객분들께서 고향집에 오시는 편안함을 드리고 싶고 오셔서 마음껏 즐기시고 또 지역 농민들이 생산한 곡물들로 만든 가공품들을 소비할 수 있는 오프라인 공간으로 제공해드리고 싶습니다.